1905년 미국으로 건너간 불가리아 요구르트. 1905년부터 유럽에서 미국으로 수많은 요구르트가 수입되면서 버터우유 유산균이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게 되었으며 메치니코프의 미생물을 마시는 것은 미국 엘리트들 사이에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1907년 발표된 메치니코프의 저서 생명의 연장에서 그는 시큼한 우유를 주로 마시는 민족들은 장수 인구가 많다는 여러 가지 사례를 소개하면서 요구르트가 노화를 유발하는 미생물을 생산하는 장의 부패를 막아 생명을 연장시켜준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고 결론을 내립니다. 이는 당시 대형 식품업체에게는 새로운 수익을 창출해 시장을 확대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여러 종류의 요구르트 상품이 쏟아져 나왔지만 기적적인 효능을 가진 유산균을 상품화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우유에 넣어 먹을 수 있도록 요구르트를 정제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열풍도 미국 의사들의 강력한 비판에 직면해 어떤 식품업체도 요구르트를 미국인 식탁의 주요 메뉴로 올려놓지도 못했고 대박을 터뜨리지도 못했습니다. 더구나 더욱 결정적인 것은 불가리아 유산균이 들어간 요구르트를 매일 식사 때마다 마시는 식습관으로 바꾸면 140살까지 살 수 있다고 호언장담해온 메치니코프가 심장병 진단을 받고 1916년 그가 평소 주장해온 140살의 절반인 70을 넘긴 71살에 사망하면서 메치니코프가 주장한 불가리아 유산균 불로장생 이론은 그 근거를 잃고 역사의 대안으로 사라지게 됩니다.